그녀의 기부는 주로 아동, 청소년, 그리고 저소득층을 지원하는 데 집중되고 있으며 각 단체들은 그 기부금을 통해 다양한 프로그램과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아이유의 기부로 도움을 받은 주요 단체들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1. 한국백혈병소아암협회. 아이유는 소아암 환아들을 위해 기부를 해온 대표적인 단체입니다. 이 협회는 소아암 환아 및 그 가족에게 필요한 치료비 지원, 상담 서비스, 그리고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아이유의 기부는 이러한 프로그램 운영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많은 아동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2. 한국사회복지협의회. 이 기관은 저소득층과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아이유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을 위해 이 협회에 기부를 하였으며 기부금은 긴급지원금, 생필품 제공 및 기타 복지 서비스에 사용됩니다. 한국사회복지협의회는 아이유의 기부를 통해 많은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3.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아동의 권익을 보호하고 복지를 증진하기 위해 활동하는 비영리 단체입니다. 아이유의 기부는 저소득층 아동의 교육, 의료, 그리고 생활 지원에 사용되며 이로 인해 많은 아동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이 재단은 아이유의 후원 덕분에 다양한 프로그램을 확대할 수 있습니다. 4. 사랑의 열매. 사랑의 열매는 다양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부금을 모으고 지원하는 단체입니다. 아이유는 이 단체를 통해 기부를 하여 여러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특히 저소득층 가정의 생계 지원, 아동 지원 프로그램, 그리고 재난 구호 활동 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는 아이유의 기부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5. 한국여성재단. 이 재단은 여성과 아동의 권익 보호 및 지원을 위해 활동합니다. 아이유는 성폭력 피해자 지원과 여성 인권 증진을 위한 여러 캠페인에 기부를 해왔으며 이를 통해 많은 여성들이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아이유의 기부는 이 재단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실질적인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6. 기아대책. 기아대책은 저소득 가정과 아동을 대상으로 한 NGO로 아이유의 기부는 아동의 생계 지원, 교육 및 건강관리를 위한 프로그램에 사용됩니다. 이 단체는 아이유의 기부를 통해 많은 아동들이 보다 나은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